1월 3일 오늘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 체포에 실패를 했는데요. 이게 실패를 한 건지 아니면 실패할 걸 알고 흉내만 낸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공수처장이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죠. 그건 그렇다 치는데 공수처에서 진입할 때 대통령 경호처 200명이 스크럼을 짜고 막았어요. 굉장히 적극적으로 공무집행 방해를 했는데 명령이 내려오면 따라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12월 3일 내란 당시에 특전사와 707 부대원들이 했던 행동을 잘 살펴보세요. 명령이 내려졌다고 해서 실행은 하되 잘못된 명령임을 감지하고 작전 수행에 소극적으로 대처를 했죠. 시민의 안전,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했고요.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 분별할 지혜가 있고 특정 정치인의 특정 세력의 특정 권력의 군대가 아니라 국가와 국민의 군대가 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통령 경호처가 했던 체포 방해는 그들이 내란 공범이 되기로 자처한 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안타깝지만 가담한 200명 모두 처벌을 받아야만 향후 이런 사태가 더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대통령 경호처 200명이 이러고 있는 걸 보니까 12.3 내란 당시에 특전사 707이 했던 대처가 오히려 더 빛을 발하네요. 대통령 경호처는 국민에게 발포명령까지 한 대통령을 왜 경호하는 건지 이해가 안 가네. 이게 내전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원래 계엄 때 투입됐던 특전사 707 인원들을 이번 체포작전에 투입을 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자신이 계엄군이 됐다는 마음의 상처를 좀 씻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육군은 다 같은 편입니다. 와, 그렇습니까?